예, 다시 시작하는 재활, 예, 물리치료사 박세준입니다. 오늘은 이제 손목 수술 후에 그 기초 버전 영상을 잘 보셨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고급 버전, 조금 더 강하게 누르는 동작, 그 다음에 근력을 더 세게 하는 동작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기초 동작이 잘 숙지되시고 충분히 한 달 이상 또는 그 한 최소 이렇게 눌렀을 때 느낌이 이제 덜 아팠을 때, 예, 이렇게 본 영상을 참고하셔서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자, 본 동작은 기초 영상을 안 하는 게 아니라 기초 영상을 하시고 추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예를 들면 웜업, 사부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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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워밍업 20번, 뭐 누르는 거 이렇게 누르는 거 10초씩 뭐 한 12번. 자, 그 다음에 3단계 이제 고급 버전에 누르는 거는 이렇게 누르시는 거예요. 이렇게 완전히 우리가 흔히 아는 손목 스트레칭 동작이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예. 자, 팔꿈치를 구부린 상태에서 조금 조금씩 펴보려고 노력하세요. 그럼 자극이 더 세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자, 이 상태에서 쭉 다시 쭉 10초씩 한 12번 정도 이렇게, 다시 10초씩 12번 정도, 다시 10초씩 12번 정도. 요게 이제 손목 젖혀지는 신전 동작이고, 그래서 요게 보시면 거의 한 80도까지 나오셔야 돼요. 양쪽을 비교해서 비교해 보세요. 이렇게 내 각도가 얼마큼 회복됐나, 예, 이렇게 비교해서 이 차이가 있는지 없는지 단차를 보시면 되죠. 단차. 자, 이제 구부리는 동작도 마찬가지예요. 기초 동작을 안 하는 게 아닙니다. 사부작 사부작 20, 30번 웜업 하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누르는 거 또 10초씩 한 12번 하시고, 그 다음에 똑같아요. 이것도 이렇게 다시 다시 10초씩 12번, 다시 요게 손목을 이제 최대 max로 스트레칭하는 동작입니다. 근데 이제 손목 수술 같은 경우에는 이 집기 동작이 또 들어갈 거예요. 집기. 살다 보면 팔 이렇게 집을 일이 생겨요. 그 다음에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 팔굽혀펴기 안 하실 거예요. 뭐 핀이 있다고 팔굽혀펴기 못하는 거 아닙니다. 근데 뭐 무리하게 많이 할 필요는 없지만, 그래서 벽짚기 연습을 할 거예요. 벽짚기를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손을 이렇게
이렇게 하시고요. 이게 만약에 이게 뜨는 분들은 이렇게 뜨실 거예요. 살짝. 팔은 최대한 핀 상태에서 어깨를 이용해서 이렇게 체중을 실으시면 돼요. 이렇게 몸을 이렇게 이용해서 다짜고짜 오래 누르면 관절이 놀래니까 처음에는 이렇게 20번 어깨를 흔들흔들 하면서 이렇게 한 20번 웜업 적응을 시키십시오. 이렇게 자, 충분히 이렇게 어깨를 들썩들썩 해서 20번 적응했으면 가볍게 이제 오른쪽으로 체중을 실어 보는 거예요. 이렇게 몸을 이렇게 실으면 지그시 자극이 올 겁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10초씩 한 10번에서 12번 이렇게 어깨를 이용해서 체중을 이렇게 실어 보세요. 이렇게 다시 이렇게. 처음에는 되게 뻐근하고 시큰한데 이거를 한 5회 이상 하다 보면 그런 시큰함이 좀 사라질 겁니다. 좀 뻐근한 걸 견디시고 요렇게까지 해보시기 바랍니다. 수술 후 3개월이 지나면 요게 체중을 실어서 하는 동작을 조금 더 하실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근데 이거는 요거에 어느 정도 나왔다는 가정하에, 거의 한 80도가 될랑 말랑 하는 분들이 하는 동작입니다. 다짜고짜 뭐 60도도 안 되는 분들 막 이렇게 누르지 마세요. 어느 정도 이게 되는 분들 해보시기 바랍니다. 땅 짚기 두 번째 동작. 이제 벽 짚기가 잘 되시면 벽 짚기가 이게 이렇게 눌렀을 때 통증이 좀 많이 사라졌다. 그러면 이제 실질적인 땅을 짚으시는 겁니다. 네발 자세, 무릎 구부리고 네발 자세를 하시고요. 엉덩이를 뒤로 갔다가 이게 앞으로 갔다가, 앞으로 가면 체중이 더 많이 실리겠죠? 뒤로 갔다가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앞으로 갔다가. 이게 워밍업이에요. 워밍업. 뒤로 갔다가 앞으로 갔다가, 네. 뒤로 갔다가 앞으로 갔다가 워밍업 20번 하시고, 자, 이렇게 해서 갔다가 오른쪽으로 체중을 살짝 실어보세요. 이렇게 앞으로 갔다가 체중을 오른쪽으로 살짝, 그럼 뻐근한 걸 견디셔야 됩니다. 이렇게 다시 앞으로 갔다가 체중을 살짝, 다시 앞으로 갔다가 체중을 살짝, 다시 체중 앞으로 갔다가 체중을 살짝, 그래서 10초씩 한 10번에서 15번 정도 적응될 때까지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이게 체중을 실어서 집기를 하시면 손목이 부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끝나시고 한 5분 정도 꼭 얼음찜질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너무 붓기가 이게 체중 싣는 건 부을 수가 있기 때문에 너무 매일 하지 마시고 주 2회 내지 3회, 월요일날 하셨으면 화요일은 꼭 쉬세요. 밴드 운동은 매일 해도 상관없는데 이거 체중 싣는 거는 너무 매일 하시면 안 됩니다. 너무 매일 하시면 이게 붓기가 안 빠지는 경우가 있어요. 하루 하고 하루는 쉬고.
자, 이제
하시기 바랍니다. 이 라텍스 밴드를 가지고 근력 운동하는 동작을 보여드릴 거고요. 이제 손목 같은 경우에는 칼질을 한다거나 이렇게 쓸 일이 많죠. 그렇기 때문에 근력을 필히 키우셔야 됩니다. 힘이 없으면 오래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라텍스 밴드, 제가 발 모양이 안 나오는데 이렇게 밟으면 돼요. 밴드를 이렇게 밴드를 발로 이렇게 밟으셔서 이렇게 잡고 구부리는 동작, 이렇게 구부리는 동작, 구부리는 동작 한 20번씩 이렇게 20번씩. 만약에 이 강도가 약하다 그럼 줄을 짧게 잡으면 강도가 더 세져요. 예, 20번씩. 그 다음에 이제 뒤집어서 신전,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신전. 자, 그 다음에 약간 밴드를 바깥쪽으로 걸어서 이렇게 안쪽으로 걸어서 회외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회외. 그 다음에 밴드를 다시 반대쪽으로 걸어서 회내, 이렇게. 똑같이 이 네 가지 동작을 해주시면 손목 근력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초기 근력은 밴드로 충분히 한 달 이상 연습하시고, 수술하고 한 5개월, 6개월 지나면 가벼운 웨이트, 아령 이런 걸 해보시고, 한 수술 후 6개월이 지나면 배드민턴이든 가볍게 이렇게 본인이 좋아하는 취미가 있으면 그렇게 그런 스포츠 활동도 가능하십니다. 하여튼 기초 근력은 등척성 운동이 1단계고, 그 다음에 라텍스 밴드가 이제 2단계고, 더 3단계는 헬스 가서 이제 웨이트 머신을 이용해서 이렇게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고급
자, 영상 보셨는데요.
이게 사람들이 이게 이런 기초 그 재활을 완벽하게 하지 않고 쓰면서 좋아진다 생각하는 분들이 있어요. 집안일도 많이 하고 음식도 많이 하고 쓰면서 좋아지고, 쓰면서 좋아진다 생각하시는 분들. 그래서 손목은 계속 아프고, 예? 5개월, 7개월이 지났는데도 계속 아프고 그걸 참아가면서 또 쓰고, 이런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지만 각도가 먼저 똑같아야 돼요. 거의 90% 이상, 95% 이상. 우리가 각도가 완벽하지 않다는 건 뻣뻣한 채로 일을 많이 하면 그 손목은 절대 통증이 좋아질 수가 없습니다. 뻣뻣한 관절은 오래 쓸 수가 없어요. 그 다음에 100% 아파요. 그래서 각도라는 게 어떻게 비교를 해보냐. 양쪽을 내 수술 안 한 손과 비교를 해보면 되죠. 이렇게 젖혀보세요. 각도가 어떤지 차이가 이렇게 난다. 그러면 저 영상을 보시고 계속 이렇게 스트레칭을 반복적으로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구부려 보세요. 구부리는 건 이렇게 주먹 쥐고 구부리는 게 나아요. 이렇게 구부려 보세요. 차이가 나나 안 나나 이렇게 비교해 보는 거예요. 이렇게 차이가 난다. 얘는 이렇게 내려가는데 얘가 덜 내려간다. 그럼 이게 덜 꺾인 거예요. 그 영상을 보시고 또 계속 반복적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내가 아무리 이렇게 해도 사람이라는 게 심리적으로 아픈 범위를 역치를 넘어가야 되는데 그거를 누르는 게 한계가 있는 분들이 있어요. 되는 분들도 있겠지만 이게 너무 내가 누르는 게 두렵다. 그런 분들은 도수치료의 도움을 꼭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물리치료사들이 이걸 인위적으로 좀 눌러드리죠. 그리고 혹시나 제가 저랑 거리가 한 3, 40분 거리에 있는 분들은 좀 이렇게 저한테 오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잘 풀어드리고 눌러드릴 거예요. 하여튼 각도가 비슷한지 보는 게 1번. 그 다음에 근력도 마찬가지로 제가 밴드로 20개는 할 수 있어야 된다고 얘기했죠? 밴드로 20개는 할 수 있어야 돼요. 근데 밴드로 했을 때 5개도 6개도 못 하는데 집안일을 많이 한다? 칼질을 많이 한다? 이거는 말이 안 되죠. 그래서 단련을 꼭 시키셔야 됩니다. 예? 각도가 부드러워졌다고 끝이 아니라 단련을 시켜야 돼요. 예? 근육에 힘이 있어야 오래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집안일만 하지 마시고, 그다음 본인이 좋아하는 뭐만 하지 마시고 본 영상을 통해서 각도와 근력을 꼭 끝을 보시길 바랍니다.